이 그, 어, 사실 인톡시 케이팅만 한건 아니고 그 아니가 사실은 어 하지 굳이 하지 않 멤버들 어디 있나요? 건강해 보여서 선배님이세요 네. 아, 부하걸 재하씨가 <laughs> 한번뭐 있을 때마다 갑자기 계속 얼굴 보고 활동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<laughs> <laughs> 네, 샤미어 들으셔가지고 <laughs> 너무 감사. <감사합니다. 웃음> 저도 너무 누나 노래 계속 좋아했고 그랬는데 정말 서로 서로 이렇게 응원해 주는 게 너무 예쁜 일이잖아요, 그렇죠? 아, 또, 그리고, 아, 또, 우리, 놀토에. 끝나나 <laughs> 끝나면 먹을게 끝나면 <웃음> <웃음> 아무튼 또 감사하게 매님과또 와주셨습니다 또그 다음에 어 오늘은 무슨 날인가 봐요 오늘 또 범준이가 또 서범준씨가 또와주셨는데 범준아 어딨니 아까 저혜니 옆에 아니다 재한 누나 밑에 있었던 거 같은데 저기 있다 <laughs> 내가 너무 바빴나 봐. 아무튼 그래가지고 다른 분들도 어또 찾아와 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. 또 다시 또 이렇게 무대로 우리 얘기를 또 들어가 봅시다. 내 콘서트 하면 또 요런 까라가 또 빠질 수 없잖아요. 그래서. 아이 뭐였죠 그래도 네! 어, 그래서 그것도 리허설 하면서 좀아 아까운데 이게 좀한번 네! 보여줘야 되는 거 어, 계속하고 할 수도 없고 막그래가지고리허설도 해가지고 또 오늘 비언러도 있으니까 잘 보실 수 있게 좀 맞춰봤는데 그래도 꽤나 어제보다는 길게 보셨다면 또 다행입니다. 잘 어울리네. <laughs> 네! 그래서 뭔데 1, 2, 3 중에 뭐야? 그래서 근데 이게 항상 뒤에 애들이 조금 유리하더라고 뒤에 있는 친구들이 근데 보통보면 2랑 3이 경연을 해요 그러니까 앵콜 옷은 보통 앵콜 옷인데 2, 3 중에 그래서 두개중 하나만 할수 있어 꽤나 갈리는데아 알았어, 멋있어. 알았어, 멋있어. 알았어, 멋있어. 알았어. 그래서 둘다 입었잖아. <laughs> 하나 만 입지 않았잖아, 둘다 입었잖아. 그럼 됐죠. <laughs> 그렇게 됐고 이제는 또 약간 옷에. 그 음악의 바뀜과 함께 약간 어떤 섹션으로 들어왔는지 조금은 좀 감이 오실 것 같은데. 자, 그러면 더 달려서 우리 춤추는 노래 더가 볼까요? 네! 자, 그러면 매번 제 공연마다 절대 빠질 수 없고 빠지지 않는 여러분이 너무 사랑하는 Another Life!